여러분, 저와 함께 글 써보시지 않으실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누피홀릭입니다. 저와 함께 글을 써보자. 이게 무슨 <laughs> 말인가 싶으실 수도 있으실 텐데, 그게 뭐냐면, 사실 저는 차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저의 본업은 글을 쓰는 작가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 세 권의 책을 출간을 했어요, 여태까지. 화요일의 티타임, 그리고 언제라도 티타임. 사실 이 책은 표지가 두 개예요. 이렇게 해서도 읽으실 수 있고, 이렇게 뒤집으셔서 읽으실 수도 있는 독특한 형식의 언제라도 티타임, 그리고 저의 20대 만행을 기록한 저의 첫 번째 책, 내 배낭 속의 영국 남자. 이렇게 해서 저는 세 권의 책을 출간한 적이 있는 작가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저의 본업을 잘 살려서 글쓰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소셜살롱 문토와 손을 잡고, 이렇게 손을 꼭 잡고 글쓰기 모임을 열게 되었어요. 제가 아무래도 리더인 만큼 저의 글쓰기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전수해드리고자 이런 모임을 열게 됐고요. 사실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글을 쓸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많잖아요. 그리고 주제도 굉장히 많고요. 그런데 어떤 걸로 이야기를 풀어낼 수 있을까? 여러분들을 어떻게 하면 더 재미있고 즐겁고 그리고 쉽게 글을 쓸 수 있게 이끌어드릴 수 있을까를 생각하다 보니까 제 영어 비밀을 결국에 털어놓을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바로 사진입니다. 저는 글을 쓸 때 사진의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그래서 여태까지 나온 저의 책들을 보시더라도 이 책마다 다 이렇게 사진들이 다 있어요. 사진, 그림들이 있는데 여기 책에 나온 정말 모든 사진들은 다 제가 직접 찍은 사진들이거든요. 그래서 심지어 이 저의 첫 책을 냈을 때는 <laughs> 글을 쓰지 말고 차라리 사진을 더 찍어라, 열심히. 그게 더 나을 것 같다. 이러한 피드백도 들은 적이 있었을 정도로 저는 사진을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 열심히 찍는 편이고, 그리고 글을 씀에 있어서 사진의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해보면 어떨까 해서 이 보이는 대로 쓰기라는 모임을 만들게 됐고요. 제가 이제 보여드릴 텐데요. 이게 사진보다 깊은 이야기로 해서, 그러니까 사진을 찍고, 사진을 찍는다는 것 자체가 내 어떠한 각자 개개인의 프로세스가 있는 거잖아요. 내가 이 순간을 기록하고 싶다라는 어떠한 생각이 번뜩 스쳐 지나갔기 때문에 그 순간에 사진을 찍는 거고, 그리고 이제 제가 제안하는 거는, 그러면 여러분들은 왜 그 순간을 기록하고 싶으셨나요? 라는 거를 그때 당시 사진을 찍을 때는 그냥 이렇게 찰나처럼 지나갔다면, 모임을 함으로써 다 모여서 그 사진을 꺼내놓고 그 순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그 순간의 이야기를 함과 동시에 글을 써질 수 있게 하는 좀 뭐라 그럴까, 신기한 경험, 그러한 순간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저는 그런 식으로 모임을 이끌어 가려고 하고 있고, 그 6회에 걸쳐서 이게 진행이 되는데, 그 회마다 각각 다른 분야의 사진 혹은 심지어 내가 찍은 사진만이 아니라 다른 누군가의 사진을 통해서 어떠한 것을, 그 사진의 의도라든가 그 사진이 나에게 다가온 느낌이라든가 기타 등등 다양한 느낌들을 직접 그 화면 위 혹은 종이 위에 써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는 모임이 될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글이라고 하면 왜 갑자기 어느 순간 영감이 찾아와서 막 써서 이러한 것을 하기까지 기다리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영감님이 강림을 하셔야 되는데 그분이 그렇게 쉽게 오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는 그런 영감이 없더라도 사실은 글을 쓸 수 있어요. 누구든지 쉽게. 정말 일상적으로 아무렇지 않게 쓸 수 있는데, 그거를 이끌어내는 힘이 저는 사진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저는 사진과 함께 글을 쓰는 비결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해요. 그리고 저뿐만이 아니라 거기에 이제 찾아오시는 다양한 다른 멤버들의 시각과 그러한 그분들이 생각하는 다른 어떠한 느낌들, 그리고 생각, 그런 것들을 막 각자 이렇게 막 얘기를 하다 보면 뭔가 작았던 아이디어가 더 커질 수도 있고, 그냥 단지 아무것도 아니었던 무언가에서 새로운 영감을 얻을 수도 있고, 그런 다양한 긍정적인 효과를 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함께 모여서 글을 써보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고, 저는 그래서 문토와 함께 이 모임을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밑에 있는 설명에다가 모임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그렇게 해서 그 모임이 어떤 모임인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시고 직접 신청을 하셔도 되고, 문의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토 여러분들께 문의를 하시거나 혹은 저에게 댓글도 좋고 저의 인스타그램 DM도 좋고요. 어디든 좋으니까 알려주시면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나도 좀 글을 써보고 싶다. 쉽게 재미있게 글을 쓸 수 있는 방법을 같이 모여서 논의를 해보고, 그리고 심지어 이 6번의 모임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어떠한 글 묶음을 가지시게 될 거예요. 그 글 묶음이 어떠한 한 주제를 만약에 관통하게 된다면 그걸 더 확장해서 더 커다란 묶음의 글을 쓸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수도 있을 거고, 그게 아니라면 각자 개성이 있는 색깔이 다른 글들이 모임이 모여진다면 나는 어떠한 글을 쓸 때 가장 재미있고 가장 신나는구나, 이런 거를 또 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니까요. 같이 모여서 우리 글 재미있게 써봐요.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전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많이 많이 신청 좀 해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때까지 안녕!